이번에 윤석열 그 십이삼 비상계엄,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이제 비상계엄인데요. 어, 정확히 읽자면은 사실은 이제 십이삼 저는 쿠데타라고 이렇게 어, 명칭을 하는데 왜 그 쿠데타를 일으켰다고 보세요?
<laughs> 예. 음.
그 한밤중에 정말 초현실적인
<laughs> 그러니까 미안하지만 뭐 저는 이렇게 대화해 본 적도 없지만 여러 전문가들이나 언론이 쓰기에 비정상이다. 비정상적인 그 사람의 뭐 결정과 행동에 대해서 <coughs> 정상적인 사고로 이렇게 뭐 분석하나 평가하기는 <laughs> 불가능한 것 같고요. 뭐 누구를 이렇게 매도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전혀 어, 납득할 수 없고 상식적으로 정상적으로는 이게 왜 이러지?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지? 뭐 그런 생각밖에 안 되는 거고요.
네.
국무회의 심의 절차조차 제대로 뭐 거치지 않았다고 지금 뭐 회의력이 없다는 거니까 뭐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시작부터 불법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절차를 거치지 않은 건 그건 하자 불법인 거지요. 계엄법을 위반한 거지요. 자, 뭐 그런 그런 것이어서 전혀 뭐 이해할 수 없고 하나 이해한달까 하는 아 이것 때문이구나 하고 느낀 건 있습니다.
음.
뭐 유튜브 극우 유튜브 애시청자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번 <coughs> 그 뭐 내란 계엄 계엄군에게 뭐 명령을 내는 것 중에 하나가 선관위를 그 경비 점거해서 서버 뭐 복사하고 다 그 뭐 어 뭐 그거 누구 잡아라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네. 처음에는 이걸 보고 뭐 선관위 왜 그러지? 뭐 물론 그 헌법기구이니까 그것도 독립적인 헌법기관이야. 그, 그 헌법기관을 이렇게 침탈하는 건 그건 위헌이지. 저 그래서 뭐 이게 또 왜 그러지? 저 선관위에 대해서 그 처음엔 제가 그래서 아, 그 명태균 윤석열 대화, 명태균 김건희 대화 그것이 선관위에 있나? 그렇게 어떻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아유 지난번 사 일삼 총선거가 전반적으로 이게 다 부정선거로 치러졌고 그 부정선거 결과로 지금 국회가 뭐, 어? 그 민주당 어, 뭐 과반 의석 뭐 차지하게 된 것이다. 그거를 무효화시키기 위해서 국회 해산, 뭐 국회 무효화시키고 다시 선거를 치르기 위한 그걸 하기 위해서 뭐 저 선관위 그 침, 침투해서 그렇게 했는데 그 얘기를 누가 합니까? 극우 유튜버들. 이건 분, 분명히 부정선거다. 얼마 전에 그 저 뭐야 황모 전 국무총리 그 양반도 대통령 권한대행 했나요?
황교안, 예.
그 양반 뭐 기자회견 해가지고 황교안이죠.
했죠.
네, 이름이 이제 생각나네. 나 이름도 뭐 잘 모르는 사람이 모르겠지. 친하지 않아요. 근데 그 양반도 저, 저, 저 불법 선거운동은 어 분명히 있었다고 얘기하는 하대.
네.
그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 대상이.
뭐 그런
원래 그 선, 선거 부정, 예? 음모론의 아주 대가입니다, 대가.
부정선거 어 있었다. 어 그래가지고 그런 그런 극우 유튜브를 그냥 시청 어, 어, 한 나머지 그러니까 비정상, 비정상적인 어? 의식구조 사고로 어, 간 거 아니냐. 뭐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선관위 딱 그 아주 중요하게 명령을 뭐 내려서 점, 뭐 점거하게 했고 하려고 그랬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국회를 들어간 거는 국회를 국회 진입한 거는 이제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그 계엄 해제를 의결하지 못하도록 막으려는 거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그 말도 안 되는 내란의 주요 목적은 선관위여서 정말 처음엔 다들 의아해했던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걸 막아지 그, 그, 그거죠. 선관위. 저 이상, 이상 생각했는데 진짜.
근데 이제 다 드러나요.
그럼 음, 지난 사 일삼 총선거를 부정선거라고 무효화시키려고 했던 거예요.
그죠? 음,
예. 대체로 아마 그게 지금 윤, 예, 윤석열이
그게 목표, 중요한 목표였어요.
참 어이없어.
어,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초현실적인 한밤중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거를 발표하게 된 어, 이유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 가장 놀라운 거는 어, 김영삼 정부 출범 이후에 하나회가 척결됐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사실 군인은 다 병영 안으로 다 들어간 줄 알았어요.
음.
당연히 이제 군은 그 병영 밖으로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로부터 천구백구십삼 년으로부터 하나회가 척결된 지 한 삼십 년이 넘어서, 넘어서 군이 국회에, 그리고 선관위에, 그리고 특정 언론사에, 이거는 정말 저는 생각을 못했는데 정말
삼십 년 됐죠. 예.
<laughs> 그 역설, 역설적으로 그 보면은요, 하나회 같은 비밀 사조직이 그나마 척결됐고 없었기 때문에 실패, 좌절
와, 정말
음.
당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뭐, 그 뭐, 어, 그 누구 나온 그 고등학교 무슨 그 고등학교
뭐 근데 용현파, 충암파,
충암고, 충암고
충암파, 음, 그러니까 뭐 윤, 윤석, 그러니까 뭐, 어,
음, 얘기는 나와요. 예, 실제 그 좀 세력도 있었고.
육사가 핵심이죠 뭐.
일선에서 뭐 윤석열 충암 하나회, 그 하나회 되면 그 조직도 아니고 아무튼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뭐, 뭐 김용현, 뭐 저 충암파, 충암고등학교, 그다음에 또 뭐 여인형 방첩사령관 충암, 또 그 아래 누구 뭐 또 여단장급 하나 뭐 행동대장 같은 여단장 하나 뭐 충암고등학교 있더구만.
음.
그 아주 중요한 여단장이던데, 그것도 뭐 저 특수부대 칠칠칠, 어, 칠칠칠 부대 여단장 뭐 이런 충암파가 있는데, 어, 자기들 누가 얘기했다 그러더만 중고와 부족으로 실패했다.
음. 칠칠칠 부대. 예.
<laughs> 그러니까 하나회 조직에 비하면 이건 수적으로도 그렇고 조직, 조직력도 어림도 없는 거고요. 하나회라는 거는 육사 십일 기부터 이십 기까지가 초대 일 세대 하나회, 이거 엄청난 그 각 기별로 아홉 명부터 열한 명까지 지들 나름대로 행동력도 있고 뭐, 어? 뭐, 어, 군대 저 지휘력이 있는 사람들이 뽑아서 뭉친 거야. 곳곳에 다 있고요. 특히 보안사나 이거 뭐 청와대를 지킨다는 뭐 그 수방사 산하의 삼십 단, 삼십삼 경비단, 삼십 단이 그 십이지 군사 반란의 본거지였잖아요.
네.
장세동 삼십 단 단장, 대령. 근데 그리고 이번에는 보니까 아유, 그 전쟁 도발까지 감행하려고 했던 게 정말 이거는 온 국민이 그 가증해야 될 일이고요. 또 하나 그 말씀드리자면 전에 쿠데타 내란은 특수부대라고 해봤자 뭐 그 <coughs> 공수부대, 특전사, 그리고 이제 그걸 기획하고 이렇게 뭐 전화로 이렇게 연락하고 하는 건데 보안부대, 보안사, 아 그리고 수방사가 했는데요. 요번에 중심은 국군정보사에 보니까 국군정보사 이건 대북 첩보 무슨 뭐 침투부대입니다.
네.
대북 요인 암살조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이런 이른바 참수부대. <clears throat> 국군정보사령부 그 예하에 뭐 칠칠 뭐 저 정보대 있고 뭐 에이치아이디 있고 참수부대도 있고 또 무슨 뭐 백여단, 백여 여단 이런 부대까지 동원해서 했다는 거는 이건 정말 그, 야, 이건 용서받기 어려운 어, 일이고요.
에이치아이디. 네.
사실 보안사의 후신이라고 하는 방첩사도 사실은 중심축 중에 하나죠.
어,
방첩사가 어떻게 보면 이제 두뇌, 브레인 역할을 했는데 지금 의원님 말씀처럼 실제 이제 행동 뭐 계획 다 짜고 막
네.
<clears throat>
이게 정보사가 이제 그렇게 개입을 했다는 게 사실 상당히 이례적이고, 어, 이거는 이제 북한과의 어떤 그런 도발, 도발 나아가 전쟁까지 염두에 둔 그 점에서 정말 이건 아주 씻지 못할, 예?
그, 네,
역사에 씻지 못할 큰 죄를 지은 것이 아니냐.
그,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예? 역대 내란하고도 그 점에서 큰 차이가 나고.
음, 그리고 이번 그 사건 사태를 계기로 이제 뭐 국군 장병들도 그 아무리 어, 명령이라 하더라도 부당한 명령은 그래서 다 그래도 뭐 그런 정도는 판단할 수 있을 것이고요. 위헌적 명령은 따르지 않는다 하는 그 규범을 세우면 좋겠어요. 뭐 군 조직은 뭐 그 어, 어, 뭐 무조건 어, 어, 상 상명하복으로 가는 게 강군에는 옳다고 할지 몰라요. 지역군인들, 야전군인들은. 그런데 이런 사태를 놓고 보면 이제는 우리 저 국군 장병들한테 더군다나 뭐, 뭐 이 년여 하는 뭐 의무병들한테는 이제는 뭐 특전사 공수부대든 정보사 부대든 위에서 부당한 명령, 뭐 위헌적 명령 내리면 그건 따르지 말라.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건 참 이거 문제이고요. 국기, 그러니까 뭐 군사 조직의 이 근간도 이게 그냥 흔들어 놓고 이게 참 큰 문제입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은 어, 윤석열 정부 대통령 자체가 그렇지만 이게 정치 검, 검사들에 의해서 한 축으로 지탱되는 이제 체제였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근데 지금 그 쿠데타 상황을 보면 정치 군인들이 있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그 정치 군인들도 윤석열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권력 지탱의 한 축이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성향이 어, 정치적 성향이 있는 사람도 있지요, 개인적으로.
예. 예, 예, 예.
어, 오일육 쿠데타 후에 상당한 그, 그 군사, 군부, 어, 독재, 군사 독재가 진행이 되니까 육군사관학교 어, 그 입학하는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나도 잘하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정계에 입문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한다 하는 얘기들이 많았어요. 음. 그렇지. 뭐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회로 많이 가는 게 사실이고요. 하나회는요, 그냥 좀 이렇게 뭐, 어? 그 군내의 빈 사조직 차원을 넘어서서 어, 군벌화했습니다. 이제 정치 군벌이야. 왜? 이제 군을 다 나왔지만 군을 떠나서 오공 전두환 정권 때에 그 국영기업체 사장 중에 하나회 그 장성들 몫이 자리가 있었습니다. 도로공사 사장, 무슨 뭐, 어? 또 뭐, 무슨 뭐 농어촌공사 사장, 무슨 뭐, 무슨 뭐 이런, 이런 또 뭐 어디 뭐 이 그런 국영기업 사장은 다 하나회 뭐 예비역 장성 몫으로 다 해놨고요. 거기서 뭐 장차관도 많이, 많이 나왔고요. 하나회 출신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그 일 세대의 그 지배한 정치 군벌화 했다고 봐야 되고요. 뭐, 뭐, 십이 군사 반란이나 뭐 오일팔 그, 어, 어, 민중항쟁을 살짝 진압하고 오공화국 때 뭐 집권 세력으로서 이렇게 하고 끝난 게 아니야. 그 뒤에도 그냥 우리 사회 곳곳에 하나의 세력이 할거했고요. 그래서 한때 우리 사회에 뭔가 그 어떤 그룹이나 조직에서 그 실세들이 뭐 이렇게 조직적인 모임을 갖고 하면 어디에 하나회, 어디에 하나회 대명사처럼 하지 않았습니까? 실세 그룹, 조직력이 있는. <clears throat>
지금 윤석열이 버티고 있는데 이 문제가 좀 뭐 지금 어쨌든 간에 헌재에 가 있고 어 헌재 이제 탄핵 심판이 이제 진행이 될 건데 이게 어떻게 해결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보세요?
가장 우선순위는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을 의결해서 헌재에 보내지 않았습니까?
예.
뭐 헌재에서 심판을 해야 되죠. 음. 근데 지금 헌재가 비정상 아니겠습니까? 아홉 명 정원 중에 여섯 명밖에 아니었는데 그게 정상, 정상입니까? 이렇게 중대한 문제 대통령 탄핵 소추안 시, 심판해야 될 헌재 헌법기구가 정상화 시켜놓고 심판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삼척동자한테 물어봐 당연한 거를 지금 뭐 대통령 권한대행은 임명권이 없다? 그 나머지 세 사람은 국회 임명 몫입니다. 여야가 나누어서 야당 두 명, 여당 두 명, 대통령 몫은 임명, 임명했고요. 이렇게 해서 국회에서 의결해서 대통령의 임명은 형식적입니다.
그렇죠.
형식적 절차예요. 임명장을 안 줄 수 없어. 국회에서 의결해서 보낸 건데. 법상도 그래요. 대, 저 국회에서 의결해서 그 보내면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회 부위원회 했지만 방송통신위원회 위원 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국회 의결 몫은 국회 여야가 해서 보내면 대통령 그냥 임명장 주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걸 대통령 임명장 안 주고 뭐 이렇게 뭐 뭐 어쩌고 저쩌고 그, 그 버티면 그것도 일정 기간 넘어서면 그것도 뭐 문제가 되지요.
음.
근데 이렇게 중대한 문제를 심판하는 헌재가 비정상적인 그 저 재판관 정원을 놓고 이제 뭐 심판을 진행한다는 거는 이건 웃음거리지요. 이건 뭐 그리고 그래놓고 만약에 뭐 이게 논란이 되고 그래서 끝까지 헌재 재판관이 정상화되지 않고 아홉 명이 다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심판한다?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글쎄요. 아마 그 대통령 탄핵 요구 이상의 뭐 촛불 시위가 뭐 제가 선동할 생각은 없습니다만 지금도 벌써 헌재 재판, 재판 헌, 헌재 앞에 영하 십오 도 추위에 밤 아홉 시
음.
음.
막 저 떨고 촛불 시위 뭐 수천 명 몰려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이거 좀 뭐 혼란 상황으로 가면 경제가 무너지고요. 이거 외신 타고 다 나가면 이게 참 문제입니다. 뭐 저 자신 그 원, 원하는 그 상황은 아닌데요. 빨리 정리하고 정상화해서 그 헌법기구 헌재가 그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이거 경제가 거들나요. 나라가 거들나요.
이 십이 삼 쿠데타를 두고 그 역사적 뿌리를 팔십칠 년 체제라고 보는 사람들이 진보 진영에서 꽤 많고 또 보수 진영, 합리적 보수 진영에서도 꽤 많은데 뭐 이게 한편으로 보면 약간 뜬구름 잡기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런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정치학자로서.
그러니까 그 피고인 김재규 책을 냈을 때에 이것이 지금 십이육, 그 여기 담아 있는 십이, 십이 군사 반란, 이것이 십이, 삼, 이 그 비상계엄, 내란 계엄과 역사적으로 연결되는 거다 하는 생각들을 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심지어 팔십, 천구백팔십칠 년 체제가 그 뿌리다고 연결시키려고 그러면 상당한 그 뭐 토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뭐 천구백팔십 년 체제 대표적으로 지금의 헌법 구조지요. 대통령 그 오 년 단임제, 어, 그리고 그 헌법에 담겨 있는 대통령제의 권한, 대통령의 그 권력입니다. 너무, 어, 집중되어 있는 그 중앙집중제, 대통령 집중, 대통령 권력이 문제이죠.
어, 지금 헌법에, 저는 헌법학자는 아닙니다만 그 정치학적으로 보더라도 어, 삼권 분립, 삼권 분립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삼권 분립의 그 원리는 균형이에요. 견제와 균형이에요.
음.
지금 저 팔십 년 체제 지금 헌법 구조를 보면 무슨 뭐 그 국회 입법부와 대통령을 중심으로 행정부, 대통령 권력과 국회 권력이 이게 균형이 맞나요? 균형이 맞지 않아요. 이런 그 비상계엄을 뭐 그냥 해놓고 사후에 국회 해제 결의를 해제할 수 있는 거, 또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노동법 관련 사항도 마찬가지고요. 뭐 여러 가지 이거는 대통령에게 너무 많은 제한권을 주는 거고요. 거기에 비하면 국회는 예를 들면 이제 입법, 법률, 법정안 거부권 마찬가지입니다. 법률 거부권 한번 해놓으면 그다음에 재의결 할 때에는 재적 삼분의 이 이상 해야 뭐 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싶어요. 뭐 견제와 균형의 원리에 따라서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할 수 있게 하되 뭐 재의결을 할 수 있게 하고 재의결 할 수 있게 아니면 저 재적 삼분의 이가 아니라 좀 저 문턱을 낮춰서 완화하게 해주고, 그리고 재의결 한 번 하면 더 이상 거부권 행사를 못하게 하고 이런 걸로 좀 다듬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완, 완화할 필요가 있다. 음.
뭐 그런 것들이 다 그 팔십칠 년 그 체제가 지금의 헌정 구조가 아, 십이 삼 이 그 계란 내란 계엄 사태를 부른 그 원초적인 그, 그 저 원인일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렇게 연결시킬 수 있겠습니다. 대통령 권력이 너무 비대하고 국회가 그걸 견제하기 매우 어렵게 돼 있고요.
아니 그럼 비상계엄을 없애야 합니까? 아니면은 그 비상계엄을 국회에 부여해야 합니까?
그 비상계엄을 그 절차를 굉장히 어렵게 다룰, 다룰 필요가 있고요. 국무회의의 심의권 이상으로 어, <clears throat> 대통령의 사면권 또 뭐 외교권, 외교권 하는 거는 조약 비준권 같은 거는 뭐 대통령이 사인하는 것 뿐이야. 다 절차 거쳐 올라가는 거고요. 사면권도 다 뭐 저 절차 거쳐 법무부 뭐 이렇게 심사위 거쳐 올라가는 그 사면권 대통령이 사인하는 거고요. 그것에 준하는 통치권이다. 통치권이기 때문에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니 그건 모든 거의 모든 뭐 법학자들이나 뭐 저 법관들이 다 그건 아니다. 뭐 응?
근데 이제
저 계엄령은 사법심사의 대상이 된다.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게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게 사실 이제 일본으로부터 비롯된 그 어, 조항이고 뭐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정작 또 일본은 비상계엄 권한이 없어요. 물론 거기는 이제 저희하고 다른 권력 구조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 예.
다른 건 뭐 의원 내각제니까 써먹을 수도 없고 한데 우리도 이번 기회에 무슨 뭐 대통령이 뭐 계엄 뭐 선포권이 아니라 그 대통령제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재검토할 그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통령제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이 있고요. 프랑스 같은 나라는 혼합제이고요. 이원 집정제 혼합제이고요. 뭐 순수한 대통령제는 미국이죠. 우리는 뭐 그보다 더 강력한 뭐 오 년 임기 단임제지만 주고 대통령 권력 뭐 집중화시켜 놓고 한 것인데 팔십 년 체제와 연결시켜서 어 팔십 년 체제 그 헌법 헌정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서 우리도 이제는 조금 더 민주적인, 조금 더 그 국민 의사를 그 시시각각으로 반영할 수 있는 게 의원 내각제 아니겠어요? 뭐 예를 들면 대통령 지지율 뭐 십일 퍼센트다 십오 퍼센트다 뭐 하다못해 이십 퍼센트다 해도 의원 내각제 같으면 벌써 저 정부, 정부 교체 됐죠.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보고 있어요. 할 수 없이. 그런 거는 그 민주적이지 아니지 않는가. 뭐 국민 의사에 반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헌정구조를 바꾸는 문제, 뭐 의원내각제를 어, 심도 있게 그 검토하고 공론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구 기자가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이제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권 자체도, 응? 한번 좀 검토를 해볼 필요 있고, 뭐 없애지 못하, 못한다면 최소한 그 요건을
검토를 해봐야 될 거고요. 예.
엄격하게.
아주 엄격하게 하고, 어, 사실 지금도 헌법 칠십칠 조에 이제 그 비-, 대통령 비상계엄 그 얘기가 있는데 조항이 보면 전시 또는 그에 준하는 사태 이거 중심이거든요.
엄격 강화, 엄격해야 할 것이고요. <clears throat> 그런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런 면에서 보면 물론 이제 뭐 사회 혼란 뭐 이런 또 뭐 뒤에 이제 붙는 조항이 있지만은 이번 사태는 사실은 뭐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고를 하는 자가 나타나서 이 헌법 조항도 사실은 왜곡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요. 음.
자기 멋대로 자의적으로 해석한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음.
네? 사실은 그 규정대로 하면 사실은 내 이 계엄을 할 수가 없, 특히 전시 이에 준하는 사태 할 수 있는 비상계엄은 도저히 안 맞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못할, 못하는. 아마, 아마 헌재에서 심판할 때에 뭐 아무리 보수인 입장에서 재판을 하더라도 그 점이 마음에 걸리고 문제일 것입니다.
음. 네. 네.
헌법상의 그, 저 뭐야, 계엄령 발동 요건, 전시나 이에 준하는 사태, 얘가 지금 뭐가 있느냐 이, 이겁니다.
네.
뭐 탄핵을 너무 자주 한다? 이게 뭐 전시에 뭐 준하는 사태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 공공의 안녕 질서 뭐, 뭐 이런 게 이제 그래서 군 병력으로 반드시 이걸 이제 질서를 잡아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이런 취지거든요.
그래요. 뭐 혼란상, 뭐 시위대를 뭐 경찰 제어하지 못할 때 그런 그게 뭐가 있느냐고 지금.
예. 아니 근데 뭐 근데 군 지휘관들조차 이건 도저히 그게 아니다라고 사실 군 통수권자의 명령을 거부하는 사태가 일어난 거잖아요.
그래.
지금 윤석열 측은 통치 행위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그걸로 하려고 그래.
네.
어, 어, 그리고 그건 그 통치 행위는 어, 비상계엄 헌법에 있는 권한이기 때문에 합법적인 통치
통치권에 대해서. 음.
또, 또
행위였다라고
음.
국민의힘에서 또 그 일부 의원들이 그런 논리를 또 뒷받침하고
주장을 합니다. 예.
그렇게
있죠.
근데 정말 황당한 지금 이 어떤 시대인데 팔십칠 년 민주화로부터 지금 삼십 년, 사십 년이 훨씬
하려고, 그렇게 하려고. 음, 음,
퇴행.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예.
음. 지금 이게 시간이 자꾸 갈고 뭐, 뭐 지연연수를 쓴다고 얘기도 하고 뭐 자꾸 뭐 그러는 것인데, 그러면서 일종의 그 지지 세력, 극우 세력, 뭘 뭐 끌어모으게 한다 이런 지적도 나오지 않습니까? 뭐 그러면서 이제 여론이 이게 뭐 변하기를 뭐 기다리는 게 낫고 하는데 그렇게 될까요?
음.
아, 물론 뭐 그 지지 뭐 몇 프로 될지 모르지만 또 뭐 극우파 또 뭐 어떻게 뭐 예, 어, 있을지 모르지만 뭐 다수의 국민 여론, 여론조사 해봐도 뭐 지지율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 않아요. 십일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러면 이거 나라 완전히 결단나기 전에 빨리 그 결심, 할 사람 결심하고 정리하고 그래야 이게 정말 아유 국민 민생을 구하고 나라 구출할 수 있습니다.
예.
자, 뭐 마지막으로 구 기자, 뭐 그
아, 저는 이제 거의 다 제가
네.
아니 이 책 얘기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한 번만 언급하고 정리를 할까요?
드릴 수 있는 질문은 네.
네.
이게 계속 이 들고 계시냐고 힘드셨는데.
<laughs>
<laughs> 아니 이 책이 팔백 페이지가 넘어요.
네.
예? 어, 어마어마한 분량인데 사실은 일반적이진 않은 책이에요. 근데 책값도 좀 비싸고 비싼 편인데 사실은 저도 이제 뭐 쭉 봤어요.
아, 비싼 편이어서 미안합니다. <laughs>
예, 쭉 봤는데 읽고 난 느낌은 상당히 이제 읽을 때는 뭐 분량이 많아서 좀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재미있고, 예, 그리고 어, 이 책은 자, 그 우리 사오십 대, 육십 대들 어, 저녁에 술 안주값 하나 좀, 어?
읽기 편하죠. 재미. <clears throat>
빼고 이 책을 하나 사, 사면 이 가보다, 이거는 가보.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 집안의 자식들한테도, 응?
아유. 예.
그렇잖아요, 이게.
물려줄 만한 책이라고 물론 이제 저자라서 생각하고요.
예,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는 책. 응? 사실 대중적이진 않지만, 어, 막상 사서 읽어보면 그 다음에 그만한 어떤 가치가 있는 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어떻게 구 기자 어떻습니까?
네. 저는 정말 이번에 십이삼 어, 쿠데타를 보면서 그리고 또 마침 또 이 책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읽어보셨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지금 십이삼 쿠데타를 이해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제가 봐서는 먼저 해본 사람의 텍스트라고 어,
음. 음.
음.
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속에 보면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서울의 봄이라든지 그 전에 또, 어, 몇 가지 영화에서 나왔던 그
최근에 행복의 나라라는 영화도 나왔어요.
그렇죠. 행복의 나라도 나왔죠.
재판대 기준으로 나온 박선호, 아니,
그래서
어.
박, 박, 박흥주, 박흥주를 주인공, 예, 주고.
박선호 의적 박흥주 대령에 대한,
예.
아.
근데 이제 그 영화에서 영화로 꾸며졌던 내용의 실제 버전이거든요, 사실
맞아요.
음, 음, 음.
여기가.
그래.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은 그 영화를 생각하면서 실제 버전이 어떻는지를 한번 곰곰이 이 맞춰보면, 퍼즐을 맞춰보면 굉장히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clears throat> 그리고 특히나 이제 요즘 이십, 삼십 대, 뭐 십 대부터 해가지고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이 이제 그 응원봉 시위도 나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빨리 그 저기 하야하라고. 근데 그분들이 읽어도 좋은 한국 현대사의 가장 중요한 어, 텍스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살아있는 역사예요, 진짜 이 내용이.
그렇죠. 이건 이제 정말 법정에서 비공개 법정의 육성 증언으로 정리된 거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아까 두 분 말씀하셨지만 이번 윤석열 내란 사태 또는 쿠데타와 비교해 가면서 읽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죠?
예.
네.
그러니까 만약에 어, 성공했더라면, 예, 그러니까 십이 삼 쿠데타가 성공했더라면은 정말 여기에 나온 여러 가지 것들이, 내용들이 사실 충분히 어, 현실화될 수 있는 얘기들이죠.
아이고. <laughs> 네. 재현, 어, 재현되는 것인데요.
예.
뭐 책은 두껍지만 뭐 사실 뭐 영화를 보거나 재판을 보는 것처럼 그대로 재미있게 뭐 쉽게 읽을 수 있고 시청하는 느낌을 뭐, 뭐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이번에 그 저 국회에서 이제 그 해제를 건의한, 저 결의한 다음에 방첩사령관이 아까 그, 그 얘기 나왔잖아요.
<clears throat> 음.
이제 국방장관이 중과부정이다. 어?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윤석열이 뭐 그러면 병력 더 투입하면 되지.
거부, 거부, 거부를 어.
내가 그 도-, 명령 내리면 되. 야, 난 이거 섬뜩한데 바로 이제 조금 내 성격은 다르지만 그 형식적으로는 박정희가 차지철한테 한 얘기랑 놀랍도록 흡사한 거예요.
나 비, 비슷한 그런 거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어, 이 책이 갖는 그런 어떤 예, 예언, 뭐 예지적인 어떤 그런 예지적인 어떤 그런 또 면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음. 예. 감사합니다.